아직까지 계약 소식이 안 들려요. 몬스터!
모든 지금 팬들이 지금 이 매일 기사만 보고 있거든요. 저도 눈 뜨면 바로 봅니다.
네.
류현진 계약 소식이 지금 계속 야, 될 듯 될 듯 하면서 지금 계속 안 되고 있는데,
아마 스캇 보라스가 여기저기 접촉을 하겠죠. 여전히 뭐 메이저리그에서도 류현진 선수의 나이 그리고 수술 경력에 대한 의구심을 갖고 있는 건 사실이다 보니 계약이 쉽지 않은 듯합니다. 뭐 여기저기 얘기는 하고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야, 근데 이게 지금 캠프가 들어갔고 지금 거의 뭐 지금 시범 경기는 아니지만 연습 경기가 지금 막 메이저리그도 들어가는 이 시점까지 참 계약이 안 됐다는 건 야, 조금 신경이 많이 쓰이겠어요.
예. 그러니까
본인도.
모르긴 몰라도 한화도 물밑으로 접촉을 하고 있겠죠.
계속 하고 있죠. 계속 하고 있다고 봅니다. 지금 작년부터 계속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류현진 선수의 경우는 지금 메이저리그에 대한 어떤 예, 욕심이 있는 거죠.
생각이 있는 거지.
무조건 메이저리그라 못을 박아놓은 상태인데 지금 계속 계약이 안 되니까 지금쯤은 조금 흔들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럼요. 제가 보기엔 류현진은 어떤 금액적인 측면이라기보다는 메이저리그에 조금 더 있는 게 첫 번째 목표라고 보고요.
그렇죠. 예. 뭔가 입증을 하고 오고 싶죠.
예.
왜냐하면 이제 부상 때문에 계속 조금 그렇게 되고 또 본인이 생각해도 아직 메이저에서 통할 수 있다는 어떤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저게 있는 거거든요.
그럼요.
사실은.
그리고 뭐 저희가 방송 전에 얘기했지만 류현진 선수가 던지는 스타일 자체가 막 강속구 막 갖다 꽂고 힘으로 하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겠어요?
예. 그렇죠. 그리고 뭐 작년에 사실은 이제 수술 이후에 보여줬거든요.
네네.
확실한 모습들을 보여줬고, 다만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5이닝이라는 너무 짧은, 그러니까 사실 선발 그럼 6, 7까지 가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지금 5이닝밖에 못 던진다는 어떤 그런 약간 불안감 때문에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지금 구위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는 입증은 되긴 됐습니다.
괜찮다고 보고요.
예.
이제 보라스가 뭐 여기저기 움직이고 있기는 하겠으나 뭐 샌디에고 얘기도 있고 볼티모도 얘기도 있고 뭐 여기저기 관심 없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보라스 현타 많이 오겠다.
그러니까 이게 보면 지금쯤 5선발들이 거의 다 짜지거든요.
세팅이 돼야죠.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세팅이 된 데 가면은 빵꾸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이게 류현진 같은 경우에는 가면 4선발이든 5선발이든 무조건 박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팀이나 류현진 입장에서 지금 그 딜이 굉장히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결국 이제 또 구단 입장에서는 류현진의 어떤 기량 플러스 류현진 가지고 이제 한국 시장을 장사를 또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보면 동부팀은 우리나라 사람이 많지 않고 어쨌든 인구가 많아야 돼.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서부 쪽 팀이 그나마 그런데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류현진 걱정할 일은 아니잖아 사실은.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나 참고로 좀 말씀드리면 지난 시즌 끝으로 토론토의 4년간 8천만 달러 계약이 끝이 났죠. 두 번째 FA 기회가 됐는데 이제 쉽지 않고. 자, 그렇다면 뭐 이제 한화로 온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그 전 사례를 보면 이대호 선수가 한국으로 복귀할 때, 일본 미국 생활을 하고 한국으로 복귀할 때 4년에 150억을 받았어요. 4년에 150억.
네.
그리고 이제 뭐 해외 경험은 아니지만 나성범이 6년에 150억 기아랑, 김광현이 BFA로 4년에 151억 했고, 양의지가 4 플러스 2 해가지고 152억 했고, 어쨌든 150억을 웃도는 그 금액으로 했어요.
그 정도, 예.
만약 류현진이 한화와 계약을 한다면 구단주예요. 우리 최익성 위원이 구단주입니다. 자, 오퍼를 좀 내주시죠.
이, 200억 쏴.
나 류현진 200억 사 몇 년에?
예, 4년.
4년에 200억 50억씩.
예, 50억씩. 예, 예.
그러니까 결국 그 얘기는 최고액을 받을 것이다.
그렇죠, 그렇죠.
KBO 역사상 최고액을 받을 것이다.
그렇죠. 상징적인 거고, 왜 4년이라면 지금 38이지만, 류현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42까지는 상징적으로 가야 돼요.
예, 예.
기량이 떨어지든 뭐든 어쨌든 간에 선수로서 정우람 선수도 그렇게 가듯이 뭐 클럽에서 이끄는 모습도 있어야 되고 또 기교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송진우 선수 예를 계속 들었지만 하나가 롱런하는 선수들이 많네, 희한하게. <laughs> 개투수가.
맞아요.
근데 송진우 선수도 있고 정우람 선수도 있지만 류현진 선수도 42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제가 구단주면 4년에 180억 플러스 옵션 20억 갑니다. 180억에 옵션 20억.
어쨌든 200억이네요.
예, 20억은 어려운 옵션이 아니고 그냥 할 수 있는 옵션 정도.
예.
이렇게 그러니까 상징성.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170억이면 1,500만 달러 정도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약간 지금 저희가 이제 미국이랑 지금 이제 가격 좀 표가 나겠죠.
예, 예.
지금 뭐 미국에서 한다 그러면 지금 스캇 버러스가 노리는 게 한 1,000만 달러, 1년에 한 1,000만 달러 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 좀 약하면 뭐 800만 달러 뭐 이렇게 본다면 거의 뭐 80억, 90억 달이 1년에 그 정도잖아요.
예.
이거 이제 평균적으로 4년을 했을 때 뭐 1,800만 달러면 크게 나쁜 액수도 아니긴 아닙니다. 액수만 보면.
그리고 류현진이 온다는 그런 상징성이라고 보면 KBO 전체 흥행 카드에 굉장한 플러스 요인이 될 것이고, 그죠?
예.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뭐 지금 제가 이제 KBO 역대 최고 몸값 뭐 이대호 선수를 비롯해서 FA 선수들까지 말씀드렸는데 그 기록을 깰 것은 거의 틀림없지 않을까.
그렇죠. 뭐 상징적이죠.
예.
지금 뭐 사실 김광현 선수도 151억이라는 숫자가 상징이거든요. 그리고 양의지 선수도 <laughs> 152억이라는 건 그러니까 1억이지만 결국은 최고 대우라는 어떤 그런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이번 류현진 선수가 온다면 뭐 100%죠, 그거는.
그렇지. 2억이 그렇지.
일단 상징성은 100%죠.
예.
근데 그게 예,
152억 1,000원 이럴 수도 있어. <laughs> 봅시다. 좀 이제 상황을 좀 봐야 되는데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단 말이죠.
그렇죠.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근데 극적으로 또 될 수 있지도 않을까?
그렇죠. 지금 근데
왜냐하면 그때 메이저리그에서도 점점점 시간 흘려보내면서 몸값 떨어뜨리려고 하고 있는 거고, 왜냐하면 상대가 또 보라스 여우 쪽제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단 5선발이 확정 안 된 팀들을 좀 골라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아까 뭐 오클랜드 얘기도 나왔는데 오클랜드가 뭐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확정적인 팀을 비집고 들어가기는 지금 벌써 이제 쉽지는 않고, 예.
그러니까 쉽지 않고, 그러나
그럼 또 그렇다고 또 보험으로 갈 수도 없는 거고 사실은.
그러기에는 비용이 너무 또 센 편이고 하다 보니 좀 극적으로 될 수도 있고, 그 극적으로 될 수 있다는 게 메이저리그 팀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 한화가 될 수도 있겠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다 열어놔야 됩니다. 이제는.
네.
그러니까 뭐 선택지는 뭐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 열어놓은 상황에서 지금 뭐 이러다 뜬금없이 일본 갈 수도 있죠. 사실은.
그럴 수 있죠.
예. 그러니까 뭐 최지만 선수도 그러지 않았어요? 최지만 선수도 뭐 일본 얘기도 있었고 굉장히 많았지만 결국은 뭐 미국에 이제 메츠에서 이제 안착을 했죠.
메츠 갔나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슬슬 안착을 하고 있는데 뭐 한 일주일 정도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요? 미국 정도 일주일 넘어가면 이제 쉽지 않을 3월 달 넘어가면 정말 이제 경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야, 2월이 거의 뭐 마지막 마지노선이 아닐까 봅니다.
그러니까 류현진 입장에서는 또 그거겠지. 다 해보고 안 되면 마지막 보험으로 한화 있으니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겠죠.
뭐 여러 가지 길이 뭐 다 열려있다. 뭐 한미일 세 군데 다 열려있다 봐야죠.
예. 예. 쓸데없는 걱정 좀 해봤어요.
야, 200억 쓸데없는 걱정 좀 해봤습니다.
예, 진짜 말도 안 되는 걱정.
예.
내 코 닦기 바빠 죽겠는데 지금 내가 남 현진이 코 닦아주고 생겼어. <laughs>
류현진 오면 야, 정말 이게 류현진 선수가 한화 유니폼 입는 것 자체가 지금 굉장히 뭐 상징적인데 야, 이제 미국을 떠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상징인 거죠. 예, 한화도 기다리고 있고, 뭐 김광현도 이맘때쯤 쓱 온다고 소식 나왔었죠.
예.
예, 김광현 선수도 또 이제 지금 코로나 시국이었다는 또 특수한 상황도 있었고.
예.
임지령님께서 아주 상큼한 댓글을 주셨어요. 그런 얘기, 해설위원님 예전 야구선수 최익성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예. 예, 많이, 많이 듣습니다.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예, 많이 듣고 있습니다. 예.
그래, 그러실 것 같아. <laughs> 류현진 오면 한화 5강? 몰라요, 그것도.
5강, 그죠. 한 명 온다고 5강 쉽지는 않지만, 지금 그래도 뭐, 한화 전력이 많이 좋아졌으니까, 예, 뭐, 지금 아예 하위 쪽은 아니니까, 예,
쉽지 않아요. <laughs> 아이, 그럼요. 예. 이그디그님 5강 예측 뽑아주시죠. 예, 지금 저 최익성 의원이 최익성 의원 닮았다고 많이 그런 얘기를 들어서 이름도 비슷한, 똑같으니까 좀 약간 충격을 받으셨어요.
예. 전 최약강입니다. <laughs>
<laughs> 한화도 한화예요. 매년 똑같다는 거죠. 230억 원쯤 줘야 한화로 복귀합니다. 유승환님께서. 카이저님 보라스 내 사전에 내 고객, 내 사전에 내 고객은 헐값이란 없다. 아, 그래요? 임지정님 진짜 몰랐나봐. 뭐야, 진짜 최익성이었어? 아니에요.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 분이라고요. 재미티비님께서 한화 170억 플러스 플레잉 코치 4 플러스 2년 영구 결번. 아우, 너무 많은 조건이 붙는다.
그렇죠. 저거.
너무 복잡하다.